아직도 무릎 꿇고 빌고 계십니까? 신을 부리는 법. 늦가을 차가운 산바람이 산신각의 문풍지를 때렸다. 그 안에서 정훈은 무릎이 으스러져라 절을 하고 있었다. 사업은 부도 직전이었고 아내의 병세는 악화되었다. 벼랑 끝에 몰린 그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비는 것뿐이었다. 산신 할아버지, 조상님, 제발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돈 좀 융통되게 해주십시오. 제발. 눈물 콧물로 범벅이 된 정훈의 등 뒤로 서늘한 목소리가 날아와 꽂혔다. 꺼, 종놈처럼 그만 좀 징징거리시오. 듣는 신들도 질려서 도망가겠소. 화들짝 놀라 뒤를 돌아보니 허름한 옷을 입은 백발의 노인이 지팡이를 짚고 서 있었다. 눈빛만은 형형하게 빛나는 노인이었다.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종놈이라니요. 정훈이 억울함에 소리쳤다. 주인이 주인 노릇을 해야 신들이 돕지 거지처럼 엎드려 구걸만 하고 있으니 그게 종이 아니고 뭔가. 노인은 혀를 차며 산신각 안으로 들어와 정훈의 옆에 털썩 앉았다. 이복의 젊은이, 자네는 자네가 누구라고 생각하나? 저는 그냥 힘없는 사업가일 뿐입니다. 틀렸네. 자네는 우주의 기운을 직접 받고 태어난 천손이야. 육신이 없는 신들은 자네처럼 육신을 가진 인간을 통해야만 공덕을 쌓을 수 있어. 즉, 자네가 갑이고 신들이 을이란 말일세. 정훈은 말문이 막혔다. 신이 을이라니. 평생 들어본 적 없는 소리였다. 자네가 사장이지? 직원한테 일 시킬 때 무릎 꿇고 제발 일 좀 해주세요 하고 비나? 아닙니다. 지시를 하죠. 바로 그거야. 노인이 지팡이로 바닥을 쿵 찍었다. 신들은 자네의 직원이야. 그런데 사장이란 놈이 직원한테 무릎 꿇고 울고 있으니 직원들이 우리 사장 못 쓰겠네 하고 무시하는 거야. 그러니 일이 꼬이지. 정훈의 머릿속에 번개 같은 충격이 스쳤다. 나는 지금까지 신을 두려워하고 운명에 끌려다니기만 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훈의 목소리가 떨렸다. 일어서게. 노인의 호령에 정훈은 홀린 듯 자리에서 일어났다. 명분을 세워. 자네가 돈을 벌어서 여자 끼고 술 먹고 노는 데 쓸 거라면 신들은 움직이지 않아. 잡신이나 꼬이겠지. 하지만 자네가 이 사회를 위해 사람들을 이롭게 하기 위해 돈이 필요하다고 하면 이야기가 달라져. 노인은 정훈을 산신 탱화 앞으로 데려갔다. 자, 따라하게.
비는 게 아니라 명령하는 거야. 하명을 내리란 말일세. 정훈은 마른 침을 삼켰다. 떨리는 가슴을 진정시키고 노인이 일러준 대로 마음의 중심을 잡았다. 난생 처음 허리를 꼿꼿이 펴고 신을 마주보았다. 나 천손 김정훈은 고한다. 처음엔 목소리가 떨렸지만 내뱉는 순간 뱃속 깊은 곳에서 뜨거운 에너지가 올라왔다. 나는 이 땅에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홍익인간의 뜻을 펼치러 왔다. 내 사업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함이 아니라 직원들을 책임지고 사회에 필요한 가치를 만들기 위함이다. 정훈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며 산신각을 울렸다. 그러니 내 조상과 수호신들은 들어라. 나의 이 공적인 뜻을 받들어 내 앞길을 막는 가시밭길을 치우고 필요한 인연과 재물을 끌어오라. 이것은 너희들이 나와 함께 공덕을 쌓을 기회니라. 말을 마치는 순간 정훈은 온몸의 털이 곤두서는 전율을 느꼈다. 비굴하게 웅크려 있던 마음이 펴지고 자신이 거대한 거인이 된 듯한 느낌이었다. 두려움이 사라지고 할 수 있다는 근거 없는 확신이 차올랐다. 노인이 빙그레 웃으며 말했다. 이제야 눈빛이 살아났구먼. 그게 바로 주인의 눈빛이야. 신들이 이제 자네 명을 기다리며 줄을 섰네. 정훈은 자신의 손을 내려다보았다. 조금 전까지 부들부들 떨리던 손이 단단하게 주먹 쥐어져 있었다. 명심하게. 자네가 70% 땀 흘려 뛸 때 신들이 나머지 30%를 돕는 거야. 방구석에 앉아 명령만 한다고 돈이 떨어지진 않아. 나가서 뛰게. 자네 뒤엔 이제 수천의 신들이 호위무사처럼 따를 테니. 정훈은 산신각을 나섰다. 차가웠던 가을바람이 이제는 시원하게 느껴졌다. 그는 더 이상 운명의 비는 나약한 존재가 아니었다. 자신의 뜻으로 신을 움직이고 세상을 경영할 위풍당당한 우주의 주인이었다.